예부터 전해오기를 하루의 정성이 칠 대 조상을 구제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하루가 바로 백중날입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아무런 말도 없이 다가와 있었을지 모를 조상님의 마음, 혹은 설명할 수 없던 삶의 막힘, 이유 없이 반복되는 어려움들, 혹시 그 모든 것이 잊고 지낸 인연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나의 한 기도, 한 염불, 한 조각의 정성이 그 인연을 풀고 영가를 위로하며 나 자신에게도 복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면 그 하루를 그냥 지나치실 수 있겠습니까? 이번 백중 여러분과 함께 그 의미를 다시 되새기고 실천으로 연결될 수 있는 구체적인 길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들어보시고 나면 아마 올해 백중날을 그냥 넘기지는 못하실 것입니다. 백중은 이름만 들어도 마음이 경건해지는 날입니다. 그러나 요즘은 백중을 제대로 알고 지내는 분이 많지 않습니다. 조상에게 절을 올리고 음식을 차리는 정도로 여기지만 그 이면에는 훨씬 더 깊은 의미가 깃들어 있습니다. 백중은 조상님께 효를 실천하는 날이자 살아있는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 자비를 실천하는 날입니다. 단지 의식을 치르는 데에 그치는 날이 아니라 우리의 업을 씻고 공덕을 짓는 소중한 기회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백중을 단순한 제사의 날로만 이해합니다. 그러나 불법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날은 단지 제례의 차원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이가 돌아가신 분을 위해 기도하고 공양하며 마음을 닦아 자비를 실천하는 날입니다. 살아있는 부모님께 효를 다하는 것과 돌아가신 조상님께 마음을 올리는 것은 둘 다 같고 둘 다 중요합니다. 백중은 형식이 아니라 진심으로 행해야 하는 날입니다. 나의 정성과 기도가 닿을 때 그 뜻이 진정으로 통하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음력 칠월 십오일 백중날을 지옥문이 열리는 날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섭게 들릴 수 있지만 그 뜻을 깊이 새기면 오히려 자비의 문이 열리는 날입니다. 아귀도나 지옥에서 고통받는 영가들이 백중날만큼은 그 고통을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올리는 공양과 기도, 공덕 회향이 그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백중은 바로 그 문 앞에서 우리가 등을 들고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천도를 올리고 스스로를 참회하며 중생을 향해 공덕을 회향하는 그 마음이 백중의 진실한 실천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집안에 이유 없이 아픈 사람이 생기고 사업이 자꾸만 막히며 하는 일마다 번번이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는 외부의 문제를 탓하기 쉽지만 불가에서는 조상과의 인연을 돌아보라고 합니다. 인연은 이어지는 것입니다. 조상님이 고통에 계시거나 천도를 받지 못한 상태라면 그 인연이 지금 나에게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백중은 그런 인연을 풀고 업장을 덜어내는 아주 소중한 시간입니다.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천도하는 것이 곧 내 삶을 밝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백중날 실천해야 할 공덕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는 조상과 영가를 위한 천도재입니다. 사찰에 이름을 올려 올리는 기도도 있고 가정에서도 정성스럽게 향을 피우고 불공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둘째는 스님들께 공양을 올리는 일입니다. 하안거를 마친 수행자들께 공양을 드리는 것은 수승한 공덕이 되어 나와 조상 모두에게 회향됩니다. 셋째는 자비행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작은 음식이라도 나누며 보시하는 마음이 바로 자비이며 그 마음을 베푸는 날이 바로 백중입니다. 이 세 가지는 형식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하고 공덕은 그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예부터 백중의 공덕은 단순한 위안이 아니라 실제 삶을 바꾸는 힘이 된다고 전해져 왔습니다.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가뭄과 흉작으로 농사가 잘 되지 않았고 가세도 기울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마을 스님이 백중의 조상천도와 공양, 자비보시를 권했고 그는 처음으로 백중날을 정성껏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해 신기하게도 가뭄은 끝이 나고 논마다 풍년이 들었습니다. 그 농부는 말했습니다. 자신은 백중 덕분에 조상도 편해지고 자신도 다시 일어설 힘을 얻었다고. 백중의 공덕은 바로 이렇게 살아있는 이에게도 실질적인 변화와 복을 가져다 줍니다. 백중날에 올리는 공덕은 왜 그렇게 크게 작용할까요?
일 년 열두 달 가운데 백중은 단 하루입니다. 하지만 이 하루는 나와 조상, 나아가 모든 인연 있는 영가에게 공덕이 회향되는 매우 특별한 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목련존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날 공양을 올리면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이 크며 일곱 생의 부모를 구제할 수 있다. 그만큼 백중은 불가에서 강조하는 날입니다. 하루의 정성스러운 실천이 일 년의 업장을 막고 생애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인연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백중을 대충 넘긴다는 것은 내 생에 주어진 크나큰 기회를 놓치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백중의 기원은 목련존자의 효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목련존자는 신통이 뛰어난 제자였지요. 어느 날 돌아가신 어머니의 안부를 묻고자 신통력으로 아귀도를 살펴보니 어머니가 아귀의 고통 속에서 배를 움켜쥐고 계셨습니다. 너무나 참담한 모습이었고 그는 즉시 밥그릇을 가져다 드렸습니다. 그러나 밥은 불이 되고 그릇은 숯덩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어머니를 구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목련존자는 부처님께 달려가 여쭈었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날 백중의 근본 가르침으로 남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 혼자의 힘으로는 부족하다. 승가의 힘, 대중의 공덕이 함께해야 그 어머니를 구제할 수 있다. 그래서 목련존자는 음력 칠월 십오일 하안거를 마친 스님들에게 큰 공양을 올리고 그 공덕을 회향하였습니다. 그 공덕으로 그의 어머니는 아귀의 고통에서 벗어나 천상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백중의 유래이며 우리가 이날을 경건하게 지내는 이유입니다. 조상님 한 분 한 분을 생각하며 올리는 공양과 기도가 영가에게 닿아 업을 소멸하고 극락왕생의 길을 열어주는 날, 그것이 바로 백중입니다. 백중날 올리는 공양물에는 정해진 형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그 마음입니다. 쌀 한 톨에도 과일 한 조각에도 내 마음이 담겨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공양입니다. 그러나 예부터 전해 내려오는 풍습에는 백 가지 곡식, 백종 바이종의 음식을 준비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이는 땅에서 난 모든 것을 부처님과 조상님께 올리는 감사의 마음이자 그 풍요로움을 모두와 나누겠다는 발언입니다.
음식을 장만할 때에도 단순히 먹는 것 이상의 정성과 기도를 담아야 진정한 공양이 됩니다. 나의 손길 하나하나가 공덕이 되기 때문입니다. 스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은 단순한 접대가 아닙니다. 공양은 곧 수행자를 향한 정진의 응원이며 불법을 위한 실천입니다. 하안거를 마치고 수행을 회향하는 스님들께 공양을 올리는 일은 우리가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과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스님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수행을 통해 중생을 이끄는 길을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백중은 그 공양이 가장 수승하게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백중날 스님께 드리는 공양은 단순한 한 끼의 음식이 아니라 그분의 수행에 동참하는 또 하나의 길이 됩니다. 공양은 곧 시주입니다. 시주는 재물을 베푸는 행위처럼 보일 수 있으나 그 근본은 나눔입니다. 백중날의 시주는 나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와 인연 있는 모든 영가와 중생에게 공덕을 회향하는 길입니다. 시주는 내가 가진 것을 기꺼이 나누겠다는 자비의 표현이고 그 자비가 곧 내 업장을 녹이는 불씨가 됩니다. 작은 시주일지라도 그 마음이 진실하다면 백중날 그것은 헤아릴 수 없는 공덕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 내가 드리는 공양 한 조각, 그릇 하나에도 반드시 마음을 담아야 합니다. 백중날 시주의 공덕은 참으로 큽니다. 이날 내가 시주한 재물은 단순한 물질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수행자에게는 정진의 힘이 되고 영가에게는 업을 씻는 등불이 되며 나에게는 복덕과 지혜를 심는 씨앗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시주한 이의 공덕은 반드시 되돌아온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회향의 법입니다. 특히 백중날의 시주는 십방삼세 모든 중생과 인연 영가에게로 회향되기에 한 알의 쌀, 한 잔의 물이라도 허투루 보시하지 않아야 합니다. 내 마음이 담긴 시주는 그 자체로 하나의 불공이 되는 것입니다. 백중은 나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세속에 살며 알게 모르게 지은 죄업, 말 한마디로 상처 준 인연, 무심코 지나친 불선업들이 백중이라는 이 하루를 통해 씻겨나갈 수 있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스스로를 진심으로 돌아보는 참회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참회란 나를 꾸짖는 것이 아니라 나를 자비롭게 어루만지는 일입니다. 참회의 눈물이 흘러야 마음속 어둠이 걷히고 다시 맑은 본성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중은 조상님을 위한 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나 자신을 위한 수행의 날이기도 합니다. 스님들께서는 백중날을 자자일이라 부릅니다. 자자란 자신이 지은 죄업을 수행 대중 앞에 고백하고 참회하는 날입니다. 참된 수행은 참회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재가불자도 이 자자 정신을 따라야 합니다. 조용한 방에서 불전 앞에서 아니면 내 마음속 부처님 앞에서 참회의 말을 올려야 합니다. 제가 지은 모든 허물은 어리석음에서 비롯되었사오니 부처님 자비로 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마음 하나만으로도 백중의 의미는 충분히 실현될 수 있습니다. 백중날이 음력 칠월 십오일인데는 깊은 인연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날은 바로 하안거를 마치는 회향일이며 승가에서 자자를 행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수행자들이 세 달 동안 움막이나 선방에서 묵언과 정진으로 마음을 닦은 끝에 서로에게 허물을 묻지 않고 자비로 감싸 안는 날이지요. 부처님께서는 이 회향일에 공양을 올리면 그 공덕이 일곱 생에 이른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목련존자도 이 날을 택해 승가에 공양을 올렸고 그 덕으로 어머니를 아귀의 고통에서 구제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음력 칠월 십오일은 하늘의 문과 지옥의 문 모두가 열린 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농경사회에서 백중은 특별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백종발종, 곧 백가지 곡식이 여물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한 해 동안 땀 흘려 가꾼 농작물이 익어가는 이때 사람들은 하늘과 조상께 감사를 드리며 풍년을 기원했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 불교에서는 이백 가지 곡식을 공양으로 올려 생명의 순환과 인연의 고리를 깨달아가는 수행으로 삼았습니다. 백중이 단지 불가의 의례가 아니라 삶 속에 깊이 녹아있는 민족적 공덕의 날이라는 사실을 새겨야 합니다. 백중은 무주고혼, 곧 아무도 돌보지 못한 영가를 위한 날이기도 합니다. 전쟁이나 재난, 제사를 지낼 인연이 끊긴 영가들은 이 날을 통해 천도받고 공덕을 얻게 됩니다. 백중날 사찰에서는 무주고혼 영가 천도라는 이름으로 공양과 기도를 올립니다.
이 기도는 내 가족을 넘어서 모두의 영혼을 위한 자비의 실천입니다. 이름도 없이 떠난 수많은 영가들에게 이날 올리는 한 줄기 염불은 길을 잃은 혼들에게 등불이 됩니다. 바로 이 점에서 백중은 가장 넓고 깊은 자비를 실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백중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날이지만 살아계신 부모님께 효를 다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야 비로소 그 은혜를 깨닫고 후회하곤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효는 살아계실 때 실천해야 합니다. 백중날을 맞아 부모님께 전화를 드리고 따뜻한 밥 한 끼를 대접하고 마음을 담아 효도의 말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공덕은 시작됩니다. 살아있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돌아가신 조상에게도 닿고 부처님의 가르침에도 가장 부합하는 길입니다. 백중은 효도의 날이며 그 효는 단지 제사상 위에서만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백중은 죄업을 소멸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가 짓고 쌓은 업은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무겁게 가슴에 얹혀 있습니다. 말로 지은 업, 몸으로 지은 업, 마음으로 지은 업이 나날이 쌓여 삶의 장애가 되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참회하면 업은 녹고 염불하면 마음은 맑아진다. 백중날 조상과 영가를 위해 기도하고 스스로를 위해 염불하며 참회한다면 그 공덕은 곧 내 삶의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이 날의 기도는 곧 나의 업을 씻는 가장 맑은 물이 됩니다. 공덕이란 내가 지은 선한 힘이 다른 이에게로 향해 가는 것입니다. 백중은 공덕을 회향하는 날입니다. 회향이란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와 인연 있는 모든 존재들에게 그 공덕을 돌리는 행위입니다. 백중날 천도재를 지내며 이 공덕을 시방세계 일체 중생과 무주고혼 선망조상님께 회향합니다라고 발언하는 순간 그 공덕은 한 사람의 것이 아닌 모두의 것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가 말하는 자비의 실천이며 백중의 진정한 정신입니다. 백중날에는 참회와 더불어 방생을 실천하는 이들도 많습니다. 방생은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고기잡이로부터 풀려난 물고기, 도살 직전에 짐승을 놓아주는 행위는 단지 동물을 구하는 것을 넘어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자비를 실천하는 수행입니다. 백중은 중생을 구제하는 날인 만큼 참회와 방생은 함께 행할 때 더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물고기 한 마리를 놓아주는 그 순간, 그 생명뿐 아니라 나의 마음도 함께 풀려납니다. 방생은 곧 내 마음의 업장을 놓아주는 자비의 실천입니다. 백중날에는 신비한 체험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가 많습니다. 어떤 분은 기도를 하다 꿈에서 돌아가신 부모님이 웃으셨다고 하고, 어떤 분은 천도재 후에 집안의 병환이 호전되었다고도 합니다. 이 모든 현상을 기적이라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백중이라는 날이 우리가 영가와 마음을 주고받는 통로가 된다는 점입니다. 정성스러운 기도와 공양이 닿을 때 조상님은 꿈을 통해 감사를 전하기도 하고 삶의 장애가 조금씩 풀리는 길을 열어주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모든 변화의 시작이 바로 지극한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백중은 나 혼자만의 날이 아닙니다. 가족과 마을, 사찰의 모든 대중이 함께 기도하고 함께 공양하며 함께 공덕을 나누는 날입니다. 대중의 힘이 모일 때 그 공덕은 더욱 크고 깊게 작용합니다. 나 혼자의 정성도 귀하지만 모두가 함께하는 기도에는 큰 울림이 있습니다. 사찰에서 다 함께 불공을 드리고 천도재를 올리며 보시를 나누는 백중날은 서로의 공덕이 서로에게 회향되는 대중공덕의 날입니다. 내가 지은 공덕이 남에게 닿고 남이 지은 공덕이 나에게 닿는 이 법계의 순환 안에서 백중의 의미는 더욱 깊어집니다. 백중은 모든 중생이 평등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날입니다. 부처님 앞에서는 왕도 거지도 남녀노소도 따로 없습니다. 불성은 평등하다는 말처럼 백중날 지어지는 공덕과 회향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어떤 이는 귀한 공양을 올리고 어떤 이는 작은 시주를 합니다. 그러나 그 공덕은 오직 마음에 따라 결정됩니다. 가진 것이 많고 적음을 떠나 그 마음이 지극하고 자비롭다면 백중날에 보시는 누구에게나 똑같은 공덕으로 돌아갑니다. 이날만큼은 누구나 수행자요, 누구나 자비의 주인공입니다. 세속의 시간은 과거에서 현재로 흐르지만 불법의 세계에서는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한자리에서 만납니다. 백중이 바로 그런 날입니다. 돌아가신 조상님과 지금 살아가는 나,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후손까지 한 마음으로 이어지는 인연이 백중날의 공덕으로 묶입니다. 이날 내가 지은 공덕은 조상에게 회향될 뿐 아니라 후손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나 하나의 실천이 수많은 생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백중의 하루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백중날을 맞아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많지 않습니다. 그 어떤 값비싼 공양물보다 먼저 준비되어야 할 것은 마음입니다. 정성스러운 발원, 참회의 눈물, 자비의 손길이 먼저 있어야 하며 그 다음이 향과 촛불, 음식과 보시입니다. 한 잔의 맑은 물이라도 부처님과 영가를 향해 올릴 때 그 안에 담긴 마음이야말로 가장 큰 공양이 됩니다. 백중날 무엇을 준비할지 고민되신다면 먼저 마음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이 곧 부처님께 닿는 길입니다. 백중을 앞두고 사찰에서는 많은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법당은 정갈이 청소되고 영단이 마련되며 영가의 이름이 적힌 위패들이 정성스럽게 모셔집니다. 스님들은 영가를 위한 천도재를 집전하며 재가불자들은 공양을 올리고 기도를 봉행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조상과 중생을 위한 깊은 마음에서 비롯된 불사입니다. 사찰은 백중을 통해 다시 한번 자비를 실천하는 도량이 되고 그 도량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는 수행의 동반자가 됩니다. 한 사람의 정성이 아닌 공동체의 자비가 깃든 공간이 바로 백중의 사찰입니다. 백중은 어른들만의 날이 아닙니다. 어린이도 젊은이도 노인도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 절에 가서 부처님께 예를 올리고 부모님과 조상님께 마음을 전하며 간단한 염불이라도 함께 외운다면 그것이 바로 백중의 의미입니다. 아이들에게는 조상과 인연의 소중함을 가르치는 기회가 되고 어른에게는 삶의 뿌리를 되새기는 날이 됩니다. 누구나 함께 기도할 수 있고 누구나 함께 공덕을 짓는 날이기에 백중은 온 가족이 함께하는 자비의 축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백중날에는 반드시 세 가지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조상을 위한 천도재 또는 간절한 기도. 둘째, 승가와 중생을 위한 공양과 시주. 셋째, 자신을 돌아보는 참회와 자비 실천.
이 세 가지는 백중의 중심이며 불자가 지켜야 할 근본입니다. 어떤 형식보다도 마음이 앞서야 하고 어떤 조건보다도 진심이 중요합니다. 백중날 하루 마음을 다해 실천한다면 그 공덕은 나와 조상, 인연 있는 모든 중생에게 큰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부디 그 인연을 놓치지 마시고 뜻깊은 백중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무 아미타불.